네, POE2 0.4 시즌 마지막 빌드가 될 것 같은데 유명한 빌드죠. 원소 약화를 통해서 COC를 발동하는 빌드입니다. 제가 이 빌드를 어제 한 10시부터 해서 5시, 6시까지, 5, 4시까지 빌드업을 좀 진행을 했는데 좀 안정성이 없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안정성을 어떻게 잡았냐에 대한 것만 설명을 드릴게요. 이 빌드는 저가 아니어도 많은 분들이 지금 설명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빌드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하냐는 그분들의 유튜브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빌드를 하면서 헷갈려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, 저희가 이제 이 빌드를 하게 되면 생명력으로 스킬을 사용하게 됩니다. 보시면 다 생명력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. 이 두 개는 메인 스킬은 생명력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데, 자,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점은 우리가 메인 스킬을 생명력으로 사용하다 보니 생명력의 유무에 따라서 스킬이 나가냐 안 나가냐가 그 발동이 되냐 안 되냐가 이제 정해지잖아요. 그래서 반드시 이 생명력의 소모율을 낮춰줘야 됩니다. 이게 생명력 소모가 너무 높으면요, 몇 번 발동하지도 않고 생명력이 없어져요. 그래서 보스전에서 갑자기 나 혼자 멍 때리는 시간이 생깁니다. 물약을 안 눌러주면. 그러니까 그게 너무 번거롭잖아요. 이거 쓰면서 물약을 계속 눌러야 된다는 게 너무 번거롭잖아요. 이게 말이 안 돼서 제가 이제 빌드업을 하는 과정 중에서 생각을 한 건, 안정성을 찾기 위해선 계약에서 반드시 생명력 소모 효율을 넣어주셔야 됩니다. 이 두 줄을. 이게 지금 가격이 좀 있을 거예요. 이 두 줄이 있는 게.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냥 필수로 가져가시고요. 그리고 여기서도 테크로드의 응시, 이걸 꼭 구매를 하세요. 그래야 생명력 소모 효율을 더 줄일 수 있어요. 이거 빼면 <clears throat> 지금 거의 한 50 이상이 더 차이가 나고, 보시면 이시타의 우상도 마찬가지로 소모 효율이 붙죠. 그래서 이 생명력 소모 효율들을 가능한 한 땡겨주시는 방향으로 이제 빌드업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또 중요한 점은 이 저주 활성화 속도 가속입니다. 이 저주 활성화 속도 가속이 안 붙어 있으면요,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활성화 속도를 땡기거든요. 이 노드 70%만으로는 부족해요. 보시면 이거를 빼면 여기 두 개에 14, 14 이렇게 땡겼잖아요. 그래서 총 98%인데 이걸 빼면 터지는 속도가 느리죠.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갑니다. 이 터지는 속도가 이 터지지가 않으면, 저주가 활성화되지 않으면 <clears throat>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 활성화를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요거를 넣어주시면 이제 바로바로 터지죠. 거의 바로. 이런 식으로 딜을 넣어주는 메커니즘이라서 반드시 가속을 당겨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점은 효과 범위입니다. 이 효과 범위를 당겨주셔야 이 가운데 맞을 때 이 세 개를 다 맞아요. 저 가운데서 이렇게 이 세 개를 다 맞아서 연속으로 터지기 때문에 보스전에서는 좀 중요하겠죠. 그래서 효과 범위를 듣기로는 이제 5m까지 당겨라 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5m까지는 당겨주세요. 그러니까 이 부분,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은 제가 지금 어제 시행착오를 엄청나게 겪으면서 저 경험치 한 50%였는데 그거 다 잃고 맵도 막 다 막 날리고 이러면서 얻었던 시행착오니까 그 시행착오들을 지금 알려드리는 상황인 거고요. 뭐 나머지는 다른 분들의 빌드를 다 참고한 거라 제가 닌자 올려드릴 테니까 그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짰고요. 다른 부분들은 저보다 더 설명을 잘해주신 분들이 계세요. 뭐 되게 많으세요. 이 빌드 지금 하시는 분들이. 그래서 그분들 거를 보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매핑은 어떤 식으로 하는지 대략적으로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좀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? 비치군도인 것 같네요. 비치군도를 저도 뚫어야 되니까 비치군도 가는 쪽으로 잡겠습니다. 15tier 6모드고요. 8모드를 하고 싶은데 너무 워낙 비싸서 8모드는 심연 2개에 선도자의 석판 해서 레벨 80짜리 맵 돌고 있습니다. 레벨이 높아야 아이템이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레벨을 가능한 한 하나 높여서 심연을 돌고 있고요. 30연도 좋아요. 30연도 좋아요. 30연도 좋은데 저는 레벨이 높은 게 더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좀 근데 잘 죽어요. 저희가 이제 그 낙뢰 빌드를 했던 거랑 다르게 낙뢰 템포랄리스 빌드는 워낙에 사기성이 좋은 빌드여서 그 낙뢰 템포는 사실 저는 저항 50%로 했었거든요. 그 희귀도 땡기려고. 근데 그래도 아예 안 죽었었어요. 그러니까 한 20맵 정도 돌면 한 번 죽을까 말까 이런 정도였는데 이거는 20맵 정도 돌면, 어이구, 20맵 정도 돌면 한 5번은 죽는 것 같아요.
신성한 오브.
보스전에서 죽을 때도 있고 강력한 이제 심연 몹을 만나서 죽을 때도 있고.
앱자티도 오브.
우선은 보스전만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심연은 못 만났네요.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보스 킬 해주시면 됩니다. 보스전에서는 지금 보시면은 이 서리폭탄 깔아주시고요.
경로석 쌍.
그 위에 뇌우 떨쳐주시고요. 그래서 감전과 노출을 걸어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원소약화를 뿌려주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니까 별로 어려운 빌드는 아니에요. 메커니즘 자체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렇게 빌드업을 하기가 어려운 빌드는 아니라서 좀 이제 내가 돈이 없다, 낙뢰 템포까지는 못 가겠다 싶으신 분들은 이 빌드로 돈을 버셔서 낙뢰 템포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. 낙뢰 템포랑 템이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거든요. 그래서 마법봉 정도만 바꾸면 되니까 낙뢰 템포로 이제 진행을 나중에 변경을 하시면 되겠다. 이 빌드를 기반으로 잡고 아마 빌드업을 하시면 좀 더 템포랄리스 살 때 빠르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season off를 하려고 템을 다 정리를 해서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저렴한 가격으로 이거를 진행을 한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, 겨울이라서 별로 시원한 걸 원하진 않는데 시원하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맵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
앱자티도브.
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MOM을 쓰다 보니까 마나를 잘 신경 쓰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마나를 신경을 못 쓰다 보면 죽을 때가 있어서 그 부분 잘 신경 써주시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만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